네, 안녕하세요. 복잡한 사회 문제를 누구보다 쉽게 설명해주는 남자 문제적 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굉장히 좀 도전적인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일 급에서 오 급 사이입니다. 바둑판에 보이는 백돌 전체를 패 없이 그냥 잡아야 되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백의 모양이 굉장히 넓게 펼쳐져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이 왼쪽에 흑 한 점도 백이 먼저 두면 깔끔하게 잡히는 상태, 그리고 오른쪽에는 심지어 백의 응원군까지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수를 찾아내는, 어, 그런 시간도 오래 걸리, 걸릴 수 있고, 주변 상황에 배석을 이해하는 데만 또 꽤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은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정답 수순 자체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른 사활 문제에서도 많이 봤을 법한 그런 기본 맥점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풀어보신다면 아마 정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수읽기 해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 우선 이 자리는 한 점을 건너가는 수가 일감으로 떠오르긴 합니다. 이 한 점을 건너가는 수, 여기서 백은 단수를 칠 수가 있겠고요. 기다렸다는 듯이 이 자리에 또 치중을 올 수가 있겠죠. 이어주면 너무나 쉽게 모양을 갖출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누가 봐도 치중을 가고 싶은 자리입니다. 그럼 백은 이렇게 이어놓고요. 흑은 뭐 이렇게 빠져서 두는 것은 안 돼요. 때려놓고 언제든지 이 자리가 선수로 듣기 때문에 간단하게 살거든요. 그래서 한 점을 이어야 됩니다. 살리기 위해서. 그럼 그 다음에 백이 선수를 잡고 이 자리 하나 젖혀가게 되고, 잡으면 안쪽으로 이렇게 막아가서 손쉽게 패 모양을 만들 수가 있겠네요. 그렇다고 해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수, 여기서 그냥 이어버리고요. 막을 때 단수까지 선수 교환해놓고 붙여가면 깔끔하게 살아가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걸 흑이 하자는 대로 다 백이 해줘도 결국에는 이 자리가 선수로 듣기 때문에 뭐 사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는 그런 형태가 되는 것 같아요. 패, 적어도 이제 패는 나게 되는 모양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데요. 어, 보다 더 신중한 수, 바로 먼저 치중을 가는 수가 올바른 접근법이 되겠습니다. 순서가 되겠고요. 아까와의 차이점이 있어요.
이어주는 건 똑같은데 이제는 한 칸을 뛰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네, 지금 한 칸을 뛰면은 백이 안쪽에서 막는 수는 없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됩니다. 단수를 치더라도 이어주면 그만이죠. 깔끔하게 연결이 되면서 왼쪽만으로는 백이 살 수 있는 공도가 안 나와요. 그래서 어찌됐든 이 한 점을 차단을 해야 되는데, 차단하는 방법 이렇게 꼬부리는 수가 있겠죠. 꼬부리면 당장 차단, 차단은 됩니다. 결국에는 찌르는 수가 선수가 되면서 두 점이 단수가 돼요. 그럼 차단이 되죠. 이거, 이런 식으로 차단은 성공할 수가 있겠는데, 문제는 흑이 이 자리를 두기 전에 안쪽으로 젖혀가는 수가 또 좋은 수가 되는 겁니다. 단수를 치고 이어갈 때, 그리고 또다시 단수를 치겠죠. 그리고 만약에 이어주기만 한다면 붙여가서 아까와 같이 이런 식으로 패를 만들 수도 있고, 안쪽으로 들어오면 빅 모양이 되, 되죠. 그래서 여기까지만 해도 흑이 사실 좀 잘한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는 있는 것이 아니라 한 발 더 이런 식으로 다 적극적으로 침투를 해서 백을 패도 없이 그냥 잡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결국에는 차단을 해야 돼요. 석점을 때리는 순간 연결이 됩니다. 또다시 깔끔하게. 그래서 차단을 해야 되는데, 차단은 이런 식으로 선수 교환을 해놓고 이어가니까 이 형태는 오궁도화가 되겠습니다. 아무리 뭐 때려봤자 다 받아주면 그만이고요. 결국에는 네, 수가 다 메워지면 뭐 이런 식으로 수가 다 메워지면 결국 안 딸 수가 없는데 이렇게 치중을 가서 오궁도화로 죽게 되는 모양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굉장히 넓어 보였던 백의 모양이지만 선치중을 한 다음에 아래쪽으로 한 칸을 이렇게 뛰어가는 수를 발견할 수 있다면은 네, 큰 모양도 오궁도화로 쉽게 잡을 수가 있는 형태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순서는 이거를 먼저 이렇게 빠져도 네, 성립이 되는 것 같네요. 어차피 백은 이렇게 단수를 치겠는데 어, 안 됩니다. 네, 빠지는 수는 안 돼요. 이렇게 단수를 친 수가 좋은 수가 되면서 건너가면 찔러 놓는 거 다 선수 해놓고 먹여치는 것까지 선수 해놓고 이 막아가는 수가 선수로 듣습니다. 그래서 석점이 단수가 되면서 네, 두 집을 내고 깔끔하게 살죠. 그래서 정확한 수순은 빠지기 전에 건너가고 단수 칠 때 연결까지 하는 것이 네, 정확한 수순이 되겠고요. 그리고 석점 단수 칠 때 비로소 빠지는 것이 완벽한 정답 수순이 되겠습니다. 이 자리를 먼저 붙이면 흑이 역으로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네, 잡아갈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네, 이런 식으로 석점을 무시한 채로 백을 오궁도화로 잡는 문제였습니다. 다른 수도 한번 좀 체크를 해볼까요? 백 입장에서 아니면 흑 입장에서 이렇게 빠지는 수와 아까의 그 한 칸의 차이는 어떤 게 있을까요? 역시나 그냥 이런 식으로 단수를 쳤을 때 아까 한 칸이었으면 단수를 치더라도 이 입구자로 연결하는 수가 성립이 됐거든요. 이 연결 방법에서의 차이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잡을 수 있는 형태를 만약에 내가 이렇게 그냥 빠졌다, 똑같이 연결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똑같은 연결이지만 백이 먹여치는 수가 성립이 되고요. 단수까지 선수를 시, 어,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살죠. 입구자도 마찬가지예요. 아까와 이 삼의 위치, 일 선에 있는 것이 좀 더 깔끔한 연결입니다. 이 선에 있는 것은 이런 식으로 먹여치기를 당해요. 그래서 단수치고 단수치는 수까지 선수로 당하게 되면서 백이 두 집을 내고 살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차이점. 한 칸을 띄면 미는 것이 아니라 입구자로 연결해서 네, 이 막는 게 선수가 안 됩니다. 네, 알기 쉽게 비교를 해드리자면은 이때 이 삼에 한 칸이 아니라 위쪽으로 나릿자 형태가 되었으면은 백이 이 자리를 두면서 흑이 죽었겠죠. 그래서 그 차이를 만들어내는 그런 멋진 네, 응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치중가고 한 칸을 띄면서 백의 모양을 최대한 어, 망가뜨린 다음에 급소치중까지 들어가서 오궁도화로 잡아내는 네, 깔끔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역시나 모양이 넓다 보니까 변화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고요. 그리고 흑백 서로 간에 어, 최선의 수순을 찾는 것이 네, 그렇게 막 쉽지는 않았던 그런 문제였던 것 같네요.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